여러분 안녕하세요. 샬롬 정원입니다. 이제 비가 그쳐서 와서 보니까 이 빨간 코스모스 여러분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, 늦게 심은 데다 뿌리를 제대로 못 박은 상태에서 폭우와 그 비바람에 다 쓰러져서 지금 마다 하나하나마다 지금 기둥을 다 이렇게 박았답니다. 돈이 나오냐고요? <laughs> 그러게요. 지금 여러분들이 빨간 해바라기가 귀해서 씨앗 좀 나눔 좀 했으면 하는 댓글이 많이 올라왔잖아요. 근데 우리 샬롬 노예가 정말 정말 고생해서 이 고추대를 다 쓰러진 거를 다 박았네요. 하나하나. 그래서 보니까 너무 약해서 뭐 젓가락짝 같은 데서 꽃이 피니까 이 아이들한테 씨를 받을 수 있을까 걱정입니다. 자, 오랜만에 정원에 왔으니까 훑어보면서 한번 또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. 빨간 해바라기 보여드렸고요. 드디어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죠. 그러니까 자엽인 것 같아요. 자엽 다이너마이트. 작년에 제가 이거 들어온 아이인데 작년에는 맨 끝에 한 송이 화분으로 했다가 우리 지역에서는 도저히 <laughs> 바깥에서는 월동이 된다고 해요. 제일 강한 다이너마이트라고 하는데 정말 저는 정원에 이 배롱나무를 심고 싶거든요. 여름에 이게 7, 8월에 나무에서 꽃 피는 게 별로 없는데 이 배롱나무는 꽃을 피는데, 그래서 이게 신종으로 나와서 이름도 다이너마이트, 그래서 월동이 된다고 해서 올해도 심지는 않았어요. 그냥 또 이제 조금 자랄 때까지. 아우, 목대가 많이 굵어졌네요. 내년까지는 심지 않고 들여놓으려고 합니다. 여기 지금 끝 마디마디마다 지금 꽃들을 다 물고 나오네요. 조금 이제 크면은 그때 월동을 시킬까 하고요. 그래서 지금 이 수도 없지 많지만 씨도 제대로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아주 손바닥 이만한데 큰 꽃이 이래요. 이건 이제 지는 꽃인데 여기서 과연 씨가 노릇을 하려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가늘다 보니까 지금 다시 막 다 심어준 거예요. 쓰러진 거를. 그리고 이 마다 하나하나 다 이렇게 고추대를 다 <laughs> 제가 제 짝꿍한테 너무 미안하네요. 그래서 저도 내년에 이 씨앗을 받고 싶어서 그나마 아주 작지만 그래도 한번 건져볼라. 꽃이 질 때 되니까 제 손바닥에서 이렇게 조그마니까 이게 과연 씨앗 노릇을 할지 모르겠습니다. 빨간 해바라기, 그 다음에 피는 아이들도, 얘네들은 이거 젓가락은커녕 이쑤시개 같아요. 이런 데서 꽃을 달고 있습니다. 씨앗을 좀 받아서 나눔을 했으면 좋겠는데 저의 희망사항이죠. 이렇게 그 비바람에도 그 폭우에도 살아남는, 이제 입추가 지났고 다음 주에 처서죠. 어느새 이 꽃사과나무가 물이 들고 있네요. 미처 너한테 눈길도 못 줬구나. 미안하다. 역시 우리 정원에 제일 지금 포인트가 되고 있는 이 빨간 사과나무는 이렇게 다 쪼아먹고 <laughs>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저 바닥에도 다 떨어졌고요. 관상으로 봐야죠 뭐. 예. 제가 보니까 자두보다는 훨씬 커요. 제 주먹만큼은, 아이들 주먹만큼은 할 것 같아요. 너는 뭐야, 지금 꽃이 피면 어쩌다는 거니. 꽃이 참 예뻐요.